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 내가 앞서가겠다. 어이, 붉은 용! 여기야! 제대로 싸우고 싶지? 그럼 나랑 같이 싸우자고! 네가 아무리 뜨거운 불길을 뿜더라도 전부 이 방패로 막을 수 있다 이거야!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내가 앞서가겠다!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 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! <laughs> 제 빛은 꺼지지 않아요.